진짜 못생겨.
자, 이 부 시작 바로 갑니다. 네, 유튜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자, 기지에 잠깐 어떤 피레미가 다녀갔는데 뭐 솔직히 상관, 상관없습니다. 저는
아, 뭐 저런 분들 따위. 뭐.
뭐 제가 잠깐 기지 한번 들어갔다 오면은 쫄아가지고 아마 못 올 거예요. 갑시다. 이쯤 하면은 고무고무 로켓으로 날아갈 수 있겠지. 야, 아까처럼 막 멍 때리지 말고, 어? 막 기술 써서 저기 다리를 끊던가 해. 알았지?
냉.
맞아, 비가.
아니요, 그쪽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화잇! 어, 로켓! 자, 일단 갑시다.
누님, 곡괭이 두 대이음.
뭐야 저거. 뭐 해보자고?
<laughs>
해보자고! 에너지 칠이야? 아!
아니, 사이!
<laughs>
<laughs>
아, 네.
적의 보물을 위치를 볼까나? You say 보물, I say 보물, 보물, 보물. 어, 뭐야? 적의 보물 맛을 볼까? <laughs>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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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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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거 캐? 이거 캐버려? 캐? 어, 아, 오른손 쇼크!
캐버리죠.
어! 어! 기어 서드! 고무고무 Gatling gun! 들어와, 들어와. 와봐, 와봐, 와봐.
진정해.
와봐, 와봐.
진정해.
뭐, 뭐, 나 지금 어떻게 해서든 부실 수 있어!
진정해. 우리 이 집 이러면 안 돼 지금. 진정해. 아니 학교 갔다고 이런 거야, 이러는 거야 지금?
뭐, 뭐. 뭐, 임마.
설마 그런 네가 그런 거야?
뭐야!
진정해.
뭐! <laughs> 들어와.
아야, 우리 할 수 있어. 진정하자. 우리 말로 말로 해결하자 우리.
아, 어. 아니, 어차피 근데 님들 방해해서 저 못 캐요, 손쉽게.
아, 아 왜 그래?
비키세요.
왜 그래?
어, 가만히 있으세요. 잠깐만, 가만히 있으세요. 저, 다, 어, 어, 뭐 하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하지만, 고무고무 능력이죠.
뭐야?
어, 뭐야, 비기냐, 이거? 너 왜 얘네 기지에 있어? 나 적인적을 죽였잖아.
아니.
아,
멍청한 놈아, 왔으면 말을 해야지. 나 다시 도망간다. 아!
아, 암살자 컨셉이었는데 아깝다.
왜 나가는구만.
뭐, 뭐 암살자야.
<laughs>
넌 그냥 일개 집, 집을 수호하는 그냥 팔콘이라고. 아, 잘 봤습니다, 두돌님.
아쉽네.
아, 이거 뭐 상대 기지 보석 다 봤고요.
아이, 뭐, 아쉽네요.
우리보다 나, 우리보다 낮은 데 있어.
아휴.
오, 깜짝이야.
우리가 더 높아. 캐기에는 우리가 더 그거 하겠다. 야, 이거 길 이어놓으면 안 된다니까. 조금씩 끊어놔야 돼.
네네네.
얘도 언제 날라올지 몰라.
아니, 비가 돌게 빨리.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어이, 빨리 돌캐, 딩가.
정말 악덕 사장님이군요.
아니.
<clears throat> 왜?
거참 말 안 듣네.
아.
응?
왜? 비가 네가 관리해.
알겠습니다.
<laughs> 어, 또 왔다! 멍청아 좀 보라고, 흰수염 멍청아. 너희 시장.
호!
아유, 저 수염만 하얀 놈 저거.
아유.
수염만 하얘가지고 진짜 기어 서드?
오케이, 오케이.
아, 딩가 지렸다.
나이스. 하이파이브.
야! 진짜.
미친.
이런 개트롤 팀을 만나.
하이파이브.
저 멀리서 켄지님이 건방지게 쳐다봅니다.
내가 죽이고 올게. 기다려봐.
알겠습니다.
저 건방진 코를 내가 납작하게 만들어주지. 다시 간다. 어, 야, 렉 걸려서. 어. 기어 서도. 어, 뭐야. 피스톨을.
오씨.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오씨. 피스톨 키스! 헛!
어, 야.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피스톨?
Oh yeah.
맞았죠? 히캔?
Oh yeah.
오,
오. 아, 바보!
레이저빔.
에!
오, 나이스, 나이스, 맞다, 맞다, 맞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이 정도 각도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그렇죠.
기어 서드, 빠세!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아, 아!
하이파이브. 어, 미안, 너무 셌네, 하이파이브가. <laughs> 아, 나 갑바 벗고 있어야겠다. 좀 이따를 위해서. 님들 일단 돌캔 거 빨리 다 환전, 철로 환전해서 저 주세요.
네.
옘.
전 환전 못하니까 님들이 환전해서. 아, 지금부터 님들이 그거 하세요. 그냥 환전해서 철갑바 맞추세요.
냉.
전 적기지 한번 더 갔다 오겠습니다. 안 되겠네. 버릇을 고쳐놔야겠다. <laughs> 음, 이게 세컨가 너무 빨라가지고 피해 펌프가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점프를 먼저 해버리네. 안되겠다. 좀 천천히 써야겠어요.
사장님, 철 상자에다 넣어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아, 상자 넣으면 안돼. 애들이 훔쳐가. 내가 가지고 있을게.
아, 가지고 있으세요.
에이.
어, 나 갑바 안 입고 갈 거야. 나는 갑바가 아까워서.
죄송합니다. 제가 관리를 못했습니다.
그래, 그래. 관리 좀 해.
야.
에휴.
야.
뭐요?
뭘 캐, 빨리.
네.
<laughs> 어느 한 광, 광부, 광, 광부 부인들의 그거야, 그거야? 부부의?
<laughs>
<laughs>
아니, 아, 잠깐만. 또 떨어졌잖아. 안 돼!
아?
에이씨.
<laughs> 대자, 대답이. 아니, 근데 저기 시작 발판을 좀 길게 해야겠다.
거의 취미급인데 떨어지는 게? 음.
아니, 저기가 너무 짧아, 발판이. 달리는 거랑 약간 이게 타이밍 맞추기 힘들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여기를 좀 더 늘릴게요.
비가.
예?
이 정도로 해서.
깽이.
어?
이야, 로켓!
오.
어, 뭐야! 아, 왔는데, 젠장할!
아. 뭐야, 아, 우리가 지킨다.
저 자식들이 히.
아.
아니, 왔는, 왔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 나 왔는데 딱 보자마자 프랑키가 <laughs> 레이저 쐈어. 프랑키랑 뽀뽀한 것 같은데.
<laughs>
아, 리얼 그
아우, 빅트롤.
안녕 여러분들.
어, 안녕?
프랑키 슈퍼!
뭐야? 적기지로 갑니다. 무시하고. 아까처럼 또 한번 털리고 싶으시죠? 아! <laughs>
아, 잠깐만요.
뭐야?
뭐야?
어떤 뭔 일이야?
<laughs>
잠깐만.
뭐야?
내 기지.
아, 기지가 아주 그냥 아, 깍깍깍. 아, 까비. 아, 역시
아,
또.
프랑키 레이저빔이 엄청 세가지고 저기 발당 데미지가 삼십이죠. 저거 철갑바로 못 버티나봐.
날 너무 무시했어, 자네.
아, 근데 무시할만 하죠, 두돌림이면.
<laughs>
아니, 그쪽, 그쪽보다는 켄지나 데려오세요, 통화방에.
아, 날 무시하고 아, 오케이. 데리고 기다리세요.
좋아. 다 데려와봐. 어, 뭐야. <laughs> 두돌.
뭐야?
<laughs> 아니, 자기 팀을.
<laughs>
아, 아, lag, lag, lag. 이, 이 기지 렉 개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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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스크린샷이에요, 이 기지.
진짜 저기 집 렉 개쩔어요 진짜.
<laughs> 저기, 아, 나 멀미 걸렸어. 야, 나 심장 뽑혔는데?
어, 아!
헐.
큰일 났다, 야.
난, 나는 심장이 없어.
야, 누가 가서 영혼이 한번 죽이고 와야 돼. 저거 죽을 때까지, 본인 죽을 때까지 심장 갖고 있, 갖고 있을 수 있어, 룰상.
어떡하지?
저기 가면 렉 걸리는데?
제가 갈까요?
렉 걸리, 나도 렉, 나도 렉 걸리는데 가고 있잖아. 아, 야, 잠깐만.
가보겠습니다.
뭐야, 잠깐만, 내, 내 심장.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일회용 아닙니까, 이거? 예, 일회용인데? 일회용인데. 그만 쓰세요. 아, 아, 뭐 하세요? 일회용이에요, 이거. 아, 아. 아, 이분 뭐시지? 계속 쓰시네. 이거는 한번 죽이면 끝이에요. 한번 죽이거나 본인이 죽으면 끝이에요.
아!
됐습니다.
아, 뭐 하세요?
이게 아싸, 이거 럭키네. 그냥 집에서 죽여버리시네, 저를. 개꿀이네. 아싸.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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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으, 아.
아, 나 갑바 안 꼈구,
아.
갑바 안 꼈구나, 나. 아, 히켄도 안 갖고 왔네. 정신이 없네요. 안되겠다. 진짜 적기지 개털고 오겠습니다, 제가. 여기 어디야?
아, 켄집님 너무한데 이거?
여기 어디지?
음, 사인님 몸개그 잘 봤습니다.
아, 여기. 에?
아, 몸개그 너무 재, 재밌는데. 어.
한 번씩 터져줘야죠.
아, 그럼요. 역시 사인님.
퀵실, 퀵실버라니.
어. 야, 두돌, 두돌 형 죽여, 빨리.
아!
야, 그거 검에다 무장색 발라서 죽여.
아니야!
아, 개 시끄럽네, 진짜. 아, 마이크 좀 줄이세요. <laughs> 귀 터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원신인 줄 알았어. <laughs> 알랄라 거리는 거.
<laughs> 이게 마이크가.
어, 뭐야, 어디 갔어? 사라졌는데? 아, 히켄도 육십사 일 꺼내면 되겠구나. 얘 또 메스 꺼낼라 한다.
나이스.
무시하고 가야겠다. 이거 로우랑 붙으면 안 돼요, 님들. 메스, 오! 오! 오, 메스, 메스 꺼내면 큰일 납니다.
아, 영호님 혼자서 떨어지는데?
<laughs> 이 멍청한 남들. 열매 앞에서 뭐하냐? 또 한 번의 위험을 주러 왔다. 껄껄. 어이구, 좋습니다, 좋습니다. 히켄? 야, 열매 앞에, 야, 이게. <laughs> 껄껄껄껄껄껄.
저 들어왔으면 들어왔으면 형님.
야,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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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들어왔으면.
잠깐만, 얘들 왔어, 얘들 왔어. 아, 아, 야, 야, 야. Gatling gun! 아, 우르스 쇼크. 아.
형 떨어졌습니까?
어, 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지금 아래에서 피 채우고 있거든.
아?
아, 지금 아래에서 피 채우고 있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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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야? 아, 뭐야?
아, 또 날라간다, 또 봐.
야, 갑옷 좀 입고 있어. 모르잖아.
아, 또 날라갔다.
야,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야, 잠깐만, 우리 기지 빨리 가. 우리 기지 복귀해. 니들 뭐해? 수비, 수, 수비 안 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지, 기지예요.
수비 안 하냐고.
아무도 없는데?
하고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 그래? 아, 피해 주시고 그냥 머가리. 아, 뭐죠? 지금 아. 쟤네 근데 지금 잠깐 잘못 본 거 있는데 지금 쟤네 기지에다가 본인 기지에다가 폭파 기술 쓴 거 같거든요.
어, 응?
뭐지?
저 기지에, 기지 뽀사도 되죠, 제가. 능력으로.
너 능력 뭐냐? 아, 근데 니, 근데 니, 니 능력은 별로 안 부서져.
신수염이요. 그래도 부술 수 있는 거는 다 부숴버릴게요, 제가.
아, 그 용암.
네.
어, 용암 그거 부셔도 돼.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아마 부시면 우리 것도 부시러 올 거야.
<laughs> 아, 영호님 오십니다. 오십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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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좋았어.
어.
아, 야, 나 심장 뽑혔어. 뭐야 이거?
아?
하지만 죽였기 때문에 무효죠.
오케이.
아, 아니, 아, 심장 죽이셨잖아. 아니, 야, 빨리 채팅 쳐봐. 심장 죽이셨는데 왜 쓰냐고. 어, 어, 오, 깜짝이야. 어, 심장 쓰셔. 깜짝 놀랐네. 심장은 한번, 심장은 꺼냈다가, 예, 그 계속 가져, 가져가야 돼요.
어, 어떻게 넘어가지?
옛날에 제가 플레이했었죠. 로우, 로우 편 보시면 아십니다, 여러분들. 이건 공정한 거예요. 룰이에요. 컴? 진, 진짜가? 오케이. 한 번에 그 보석으로 간다.
아, 왜 자꾸 떨어지지? <laughs> 멍청인가? 아.
<clears throat> 아, 오란의 기지로. 그럼 보석으로 가드려, 보석으로 가드려야지. 아, 아, 아.
켄지님 오십니다.
어, 잠깐만.
아, 뭐하냐.
아, 나 슈퍼. 아, 잘못 눌렀어, 이거.
이분 뭐 하세요? 저한테 속도가 안 되시는데. 속도의 한계를 느껴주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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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라가야 돼. 어, 울렁거려. 어, 어.
아.
야, 우리 기지 누구 왔냐?
왔어요?
아니, 아니, 내가 있어, 내가 있어.
오케이. 아, 아, 또 떨어졌어.
그, 켄지 형 있어, 켄지 형.
아, 울렁거리는 게 때문에 못 올라가겠어.
아!
어차.
아.
예, 야, 빨리.
허! 올라가야 돼. 아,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laughs> 개빡치네. 됐어, 됐어. 올라간다.
기술이 이상합니다. 자꾸 떨어집니다.
네가 못하는 거야. <laughs>
그거 인정합니다.
근데 어떻게 그런. 아!
좋아. 상대 기지를 한번 가볼까?
여기 켄지 형이 자꾸 껄떡거. 아!
아! 오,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정신 차려, 뭐해, 정신 차려.
켄지 형 여기 있습니다.
기다려봐. 지금 상대 기지에 룸 써놨거든?
아.
<laughs> 뭐 하세요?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냥 내려, 일로 내려가자. 우와!
어?
<laughs> 다시 들어왔다. <laughs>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누구 온 줄 알았네. 아, 뭐야! 와, 대기 까고 있었어. 미치겠네. 아, 이름이 어쩐지 안 보이더라.
아! 여기, 여기 저희, 아!
아니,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저희 팀 맞으세요?
네?
아, 지, 지키고, 아, 비,
지키고 있습니다.
아니,
뭐하냐.
아, 기술, 기술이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아니, 그러니까 여기 적, 여기에 저희 기지에 적이 누가 있는지 브리핑을 해줘야지 제가 그 기지 위에 누가 있는지를 알 수 있죠.
제 켄지 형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아니, 두돌림도 있는 줄 알았죠. 정확히 얘기해 주셔야죠. 누구누구 있다 하고. 아, 일단 히켄 한, 한 세트 모아야겠다. 오케이. 오, 요것도 한 세트 하면 되겠네.
아, 무슨 내 기술은 쓸모가 없어. <laughs> 자꾸 터지니까.
뭐야? 아씨, <laughs> 뭐로 기지 부셨다.
네?
좋았어요.
엄마야. <clears throat>
영호님이랑 켄지 형 다 옵니다.
켄지님, 뒤에 두돌림도 오십니다, 이제.
다 옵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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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근데 못 올 것 같은데요?
뭐 나만 갈 수 있지. 기다려봐. 다리 조금만 이어보자. 어? 어어어, 뭐죠
아!
어어어어어어.
이거? 지 혼자 떨어졌는데.
안 보여.
아씨, 기어 세컨. 야, 길 좀 이어봐. 길 좀 이어봐. 길 좀 이어. 길 이으면 내가 그걸로 달려갈게. 넘어가 볼게. 어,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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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됐어, 됐어, 됐어.
아,
<laughs> 아, 좀, 짜, 좀 짧아, 짧아.
뭐야, 이게.
이게 약간 그 달리면서 그랩을 쓰면서 그, 어? 이게 딱 써야지 영웅 무빙이 되는데 짧아, 짧아.
아, 못 잡았네, 까비.
아, 디가 비켜봐, 디가 비켜봐.
어. 내가 그거 걸어놨어, 구속.
오케이. 간다.
아, 뒤에 영호님.
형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 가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가봐. 너, 넌 어떻게 가? 너 <laughs> 뭐하냐고.
<laughs>
오케이, 나의 차, 뭐, 아, 이분들 릴레이로 뭐 사망하시는 뭐 사망 플래그 뭐 그런 거 하시나?
아니, 이게. 아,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은 장난, 뭐야, 이거.
네, 구속 걸어놨는데요?
머리통 치워봐요. 아, 머리통 치워봐요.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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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지금 달릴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이, 쫄보네, 저분들. 도망가네.
오케이, 구 초. 세커!
<laughs>
우리가 저렇게.
응.
어, 야, 뭐야, 나 죽어도 능력이 안 사라져요, 님들이. 뭐죠? 어, 상당히 편리하네요.
바쁜가요?
어, 뭡니까, 이거? 어, 나 이 상태였으면 좋겠다, 계속. 제발. 이런 버그는 환영이지.
저 가, 갑바 만들어도 됩니까?
왔다! 왔다!
갑바 만들어도 됩니까?
만드세요?
나이스. 잘가연. <laughs>
오요.
바로 요런 거, 요런 거를 원하는 거죠. 하잇 하잇. 나도 몰래 몰래 침투해야겠다.
이마님 철 몇 개 남았어요?
잠깐만. 하나.
오! 오! 와, 조금이라도 늦게 감지했으면 죽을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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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사장님 도우러 갈까요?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은 기지 막어.
도우러 갈까요?
기지 막아도 괜찮을 만한 애가 흰수염 네가 막아야 돼, 임마. 너 저항 있잖아.
저 기지 부술 것 같아요, 근데.
우, 우리 기지를?
네, 이거 이거 막 그거 하면 oh my god.
아!
이거 하면 지형이 부서져가지고 일단
제가
고무고무 Gatling
막아볼게요.
가겠습니다.
gun! 히캔? 머가리! 어, 머가리 찍기.
다녀오세요, 누나.
그럼.
어, 야, 어, 야.
제가 쳐드릴게요.
오,
하나.
아니, 아니.
살려줘요! 살려줘요!
아.
아, 괜찮아.
<laughs> 살려줘.
아, 나.
<laughs> 뭐, 뭐 하세요? 오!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바솔로뮤크가 패도. 아. 아, 맞다.
아.
나 고무고무 능력이 없어가지고 낙댐 받는구나. 아, 잠깐만, 이거 안 되네. 잠깐만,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열매만 먹으면 되겠네요.
킬, 킬.
이것도, 이것도 한 세트 시-, 주문하면 되잖아. 이렇게 먹고, 먹, 아, 뭐야, 먹고 사라지네. <laughs>
이 정도면 돼요, 돼요.
응.
야, 나 간다.
엥.
야, 뭐야, 한 명 지켜야 돼. 너 지켜, 땅.
네네네.
우리 그 다리 끊어놔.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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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지, 켄지! 아!
무시해. 히캔!
필수 케이스!
아, 뭐야. 뭐, 그, 뭐야. 그냥 죽어버리네? 방어 갑바 다 떨어졌나 보다.
뭐야, 쓸모가 없는데?
이게 방어 갑바가 중요해.
저
야, 우리 돌 좀 미리 막 몰래 캐고 있어봐. 좀, 조금씩.
네네네. 아니, 누나 철갑바 입고 뭐 하십니까? <laughs>
야, 아, 아! 고무 Gatling gun! 피스톨을! 아! 아! <laughs> 어, 안 되겠어. 야, 한, 한 명, 한 명 쫓아와야겠다.
오케이, 갑니다.
한 명씩 들어가, 한 명씩. 계속 혼비백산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우리 거 보석 한 번씩 봐야 돼, 위에. 어?
이가 부탁해.
근데 <clears throat>
내가 진짜 당부하는데, 우리 팀에서 제발 저거 보석 관리 좀 해줘야 돼.
어, 옵니다.
우리 안 그래도 내가 위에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와야겠다.
켄지 형 옵니다.
어, 있다 있다. 뭐야, 또 고무에
됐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고무 버프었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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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빨리 앞으로 오세요. 켄지 형 옵니다, 여기 좀.
됐어. 오, 뭐야 뭐야. 와, 진짜. <laughs> 아니, 의도치 않은 번지가 됐어. 이거 또 어디야?
아니, 아, 저거 진짜 얄미워. <laughs>
아! 젠장.
아니, 막 이거 능력 왜 이렇게 많아? 우유 다시 먹고.
아, 너무 화난다 진짜.
아, 왜 이래 왜 이래.
어?
오케이, 구속 걸었어요.
잠깐.
아, 진짜.
아.
갑시다.
아.
아, 끊겼다.
<laughs> 아, 방금 능력 먹었는데.
아, 이분들이, 하, 이분들이 슬슬 갑자기 이제 공격 태세네. 야, 일단 일단 여기가 최대 사거리인 것 같구만. 아, 나밖에 못 가는데 이거.
형님, 형님, 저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 여기 봐.
저 한번 믿어주십시오.
아, 렉 걸려.
간다, 뽀잉!
<laughs> 가라, 그냥.
아, 아, 오케이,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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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어, 어, 구속, 구속, 구속.
어, 야, 그냥 우리 기지도 렉이 걸리냐 이제? 어, 어, 저분 저기 숨어있어. 안 맞으려고.
아씨.
되게 안 맞네. 야, 이거 길을 딴 데로 이어야 돼. 여기 이런 데다 이어야 돼. 딴 데 이어서 간다. 고무고무 럭!
오, 멋지십니다.
아, 나 진짜 못 쓰겠네. <laughs> 기다려봐.
아,
아, 뭐야? 아, 깜짝이야.
고무고무 로켓!
오케이, 오케이, 떨어뜨렸어요.
<laughs> 사실 제트 슬라이딩 맞습니다. 제트 슬라이딩! 제트 슬라이딩! <laughs>
아니, 누님.
고무고무! 제트 슬라! 고무고무 발딱발딱! 아, 능력 다 사라졌다. 아, 야야야, 이거, 이거 이 부, 이 부 끊어야겠다, 야. 안 되겠어.
어.
팽팽한 신경전이었어. 자, 일단 이 부 여기 바로 끝내고요. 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삼 부에서 마주봅시다.